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파사우의 아름다운 고풍스러운 건축물이 줄지어 있으며 물가에서 반사되는 모습은 마치 그림처럼 아름답습니다. 역사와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이곳을 걸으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파사우의 거리에서는 다양한 새들의 노래를 들으며 자연 속에서 여유를 즐길 수 있습니다. 푸르른 나무와 생동감 넘치는 야생의 소리가 함께 어우러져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파사우는 전통적인 매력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건축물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독특한 디자인의 빌딩을 바라보며 도시의 진화를 느껴보세요. 다양한 문화와 예술로 가득한 파사우는 여행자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mk 호텔 파사우는 편리한 위치와 현대적인 시설로 편안한 숙소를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무료 숙박 혜택이 있으며 반려동물 동반도 가능합니다. 다양한 오락시설과 친절한 서비스가 매력적인 이 호텔은 가성비도 뛰어나 여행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mk 호텔 파사우의 객실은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주는 편안함과 세련됨을 갖춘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에어컨과 무료 와이파이가 완비된 객실에서는 최신 영화와 소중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만끽할 수 있으며 블랙아웃 커튼 덕분에 편안한 숙면을 보장합니다. 다양한 객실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여러분의 필요에 맞는 최적의 공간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mk 호텔 파사우는 현대적인 시설이 돋보이는 삼성급 호텔로 독일 파사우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아늑한 분위기와 함께 친구 및 가족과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줄 편안한 숙소입니다. 백이십팔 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 다양한 여행객들에게 적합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의 유연한 시간대 또한 고객님에게 큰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여러 여행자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유 라운지와 아늑한 티비 공간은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특별한 시간을 나누기 위한 완벽한 장소입니다. 또한 익스프레스 체크인 및 체크아웃 서비스와 세탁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은 여행 중의 번거로움을 덜어줍니다. 공항으로의 빠른 접근과 함께 편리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차량 이용자에게도 최적입니다. mk 호텔 파사우 내의 아늑한 커피숍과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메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조식 뷔페와 룸서비스를 통해 객실에서 편안한 식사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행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주는 맛있는 식사는 mk 호텔 파사우에서 반드시 경험해보아야 할 요소입니다. 호텔 레지던스 파사우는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분위기로 환상적인 휴식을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뛰어난 서비스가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오락과 하이킹 코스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호텔 레지던스 파사우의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각각의 객실은 부드러운 목욕 가운, 고급 욕실용품, 티비, 미니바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아늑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또한 발코니나 테라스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호텔은 독일 파사우의 중심부에 위치하여 역사적인 명소와 현대적인 편의시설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사 성급 호텔로서 세련된 디자인과 훌륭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가족 단위 여행객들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호텔 레지던스 파사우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탁 서비스, 룸 서비스, 금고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등 고객의 편리함을 위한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 불편함 없이 쾌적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식사 공간에서는 다양한 다이닝 옵션을 제공하여 여행객들이 편리하게 고급스러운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룸서비스는 스물네 시간 운영되며 지역 특산물과 세계 각국의 요리를 포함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파사우의 아름다운 자연을 발견할 수 있는 하이킹 트레일과 다양한 여가 시설들이 모두 이곳에서 제공됩니다. 핫텁, 사우나, 게임룸 등 다양한 오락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피로를 풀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프리미어인 파사우 바이저 하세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여행객에게 편안하고 즐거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비즈니스와 가족여행 모두에 적합한 이 호텔은 아름다운 파사우 시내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프리미어인 파사우 바이저 하세의 객실은 편안함과 현대적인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각종 편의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고급 린텐과 부드러운 타올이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를 통해 언제든지 소중한 순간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객실 타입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여행객부터 비즈니스 여행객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사 성급 호텔은 독일 파사우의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역사적인 명소들과 현대적인 상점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도시에 위치하여 여행의 시작으로 최적의 장소입니다. 세심한 서비스와 깨끗한 시설 덕분에 여행의 피로를 잊고 편안한 쉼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는 바와 피트니스 센터, 스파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음료와 스낵을 즐길 수 있는 바에서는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친구들과의 대화를 나누거나 비즈니스 미팅을 진행할 수 있으며 스파 시설에서는 깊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트리트먼트가 제공됩니다. 또한 최신 운동기구로 가득한 피트니스 센터에서는 여행 중에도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지역 특산물과 신선한 재료로 정성껏 준비된 다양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특히 풍성한 조식 뷔페는 하루를 특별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식사를 즐기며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프리미어인 파사우 바이저 하세에서 편안하게 숙박하며 맛있는 다이닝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